이야, 우와, 반파, 반파. 제대로 맞으니까 반파되네.
어, 그렇다.
오, 오, 아, 죽, 다치진 않네. 얘는.
몰려온다.
오, 폭파 좀비. 어? 초록 좀비도 있다? 오, 빠르다. 내가, 내가 어그로를 끌게. 빨리. 폭탄을 발사해. <laughs> 우와, 빨리 폭탄을 발사해. 잘한다.
와, 이젠 저거까지 오네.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
어, 우와.
저 앞에 돌아, 앞쪽으로 돌아, 앞쪽으로.
함정을 한다.
저 앞쪽으로 돌아.
어.
너, 너무 방책, 어, 달라붙었다. 안 돼.
아, 안 돼! 우와, 웃긴다, 이거. 재밌긴 하다, 이거. 아, 재밌었어. 안 돼? 이거 어떻게? 잡을 수 있어?
거기 있지 말라고요. 일로 오라고, 일로.
꼬셔갈 건데? 꼬셔가야지. 우와, 더럽게 많아. 나는 포탑을 믿어. 나는 포탑을 믿을게. 살려줘, 포탑아!
왜 포탑이 안 날라온다? 우와, 더럽게 많다. 포탑 쏘고 있는 거죠?
각도가 안 나와.
각도가, 어, 더, 더, 더 밖으로 나갈까?
음, 밖으로. 얘 공격거리 엄청 멀어요.
저 목책 있는 쪽으로 갈게. 잡히면 뒤지는 거 아니야, 이거. <laughs> 트리탕 스탠 좀 살, 살려, 살려줘요.
파이팅.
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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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뛰어. 뛰어.
아까 이렇게 뛰다가 한 명한테 걸려가지고 <laughs> 꼈어, 껴.
뛰어.
어, 많이, 많이 줄었다? 어, 그 세다. 어!
사백. 근데 난 아직도 콩, 콩님이 뭐, 뭘 쓰는 물건인지 모르겠어.
봐봐. 아.